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otline입니다. 자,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가장 많이 선택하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좀 고급 옵션이라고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저는 항상 머릿속에 HUD밖에 떠오르지 않아요. HUD. 물론 뭐 요즘에 사각지대 카메라 해서 뭐 이렇게 around view 옵션 이런 것도 많이 좋아해 주시는데 그런 옵션까지는 아직 저 같은, 야 그거 보고 주차하고 그거 보고 주차장 내려가느니 그냥 내 차 폭의 감을 빨리 더 익히는 게 낫겠다. 그거 너무 위험하지 않아? 야 이거 보고 주차하면은 비 오는 날, 그리고 뭐 어두운 날은 주차 어떻게 하려고. Around view 같은 경우에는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텐데 HUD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못 본 것 같아요. 그만큼 이렇게 사제로도 정말 많이 나오고 계속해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아이템이 진짜 HUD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자, 순정 HUD야 뭐 어떤 느낌인지 요즘 다들 잘 아실 거고, 그리고 많이 발전을 해가고 있으니까 뭐 순정은 그렇다고 치고, 오늘은 가장 최신의 우리가 사제로 이렇게 그냥 스티커 하나 띡 붙여가지고 USB 하나 띡 연결해가지고 휴대폰이랑 연동해서 쓸 수 있는 사제 HUD는 어디까지 왔는지 그 가장 최신형 버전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아이템은 저희 Motline과 여러분들과도 좀 사연이 있는 아이템이에요. 제가 사실 지금까지 이 사제 HUD 광고를 되게 많이 의뢰를 받았는데 다 못했어요. 왜냐면 제 기준에서는 사용성이 좀 너무 불편해 보이고 좀 사용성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 그런데 그 와중에 제가 광고를 했던 아이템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요 녀석의 전작 전 모델인데, 와 진짜 광고 중에 그렇게 그렇게 욕 많이 먹은 광고가 있을까? 그리고 저를 욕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 제품 욕을 그렇게 한 광고가 또 있을까 싶어요. 더 웃긴 거는 욕도 역대급으로 먹었는데 판매도 진짜 잘 돼가지고 그때 당시에 여기 광고주분들께서도 굉장히 좀 난감해 하셨던, 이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진짜 이거는 제발 부탁이니까 영상을 내려주세요 라고 말씀하셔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 수준으로 욕을 먹었는데 판매가 많이 되니까 영상을 내리지는 못하겠고, 아무튼 뭐 그랬던 아이템이 지금 신제품이 나온 거예요. 자, 그리고 그 욕 많이 먹었다는 이전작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포인트로 욕을 많이 해주셨는지를 좀 쭉 보면은 대부분 어플리케이션 관련된 거였어요. 앱이 너무 구리다, 앱이 너무 쓰기 불편하다, 연결이 자꾸 해제된다, 뭐 약간 이런 불편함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쓴소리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자, 물론 7인치로 이제 뭐 화면이 엄청 커졌고 이제 아래 각도 조절되는 어플리케이터도 있어서 이제 광원도 안 보이고 불빛도 굉장히 강해져가지고 밝은 날씨에도 굉장히 좀 선명하게, 별도의 필름을 붙이지 않았는데도 지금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이는 거거든요. 자, 이런 게 다 있기는 하지만 이전에 가장 욕 많이 먹었던 게 이제 앱이었기 때문에 앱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앱은 기본적으로 요 엠콘, 티허드 엠콘 앱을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요 전작과 동일하게 티맵 API를 사용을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경로 안내 정보도 티맵에서 끌고 와요. 그런데 크게 한 가지 달라진 거는 티맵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음성 인식 시스템을 여기로 끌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아리야, 집으로 가자.
아, 그렇죠. 요런 게 되는 거죠. 요런 게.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최적 경로로 바로 안내를 시작을 해주는데 티맵에서도 동일한 목적지를 한번 찍어볼게요. 자, 티맵 추천이 똑같이 지금 34km, 6시 27분 도착. 마찬가지로 엠콘도 34km 남았고 6시 25분 도착. 자, 요 둘이 도착 예정 시간은 한 2분 정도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남아있는 거리 자체는 정확하게 지금 네, 33, 33. 네, 무슨 말이냐, 엠콘의 최적 길 안내가 티맵의 티맵 추천 경로다. 자, 물론 티맵과 비교한다면 몇 가지 아쉬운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매에 참고하시라고 제가 느낀 거를 그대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티맵 같은 경우에는 주행시간이 길어지게 되면은 그 앞쪽 상황이 어떻게 변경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변동되는 앞쪽 상황에 따라서 야, 요 길로 바꿔갈래? 이 길로 바꿔갈래? 실시간으로 변경되는 교통정보들을 여기에 쫙 띄워주면서 운전자한테 선택권을 주는데, 일단 요 엠콘 앱을 통해서는 그게 안 돼요. 그게. 그래서 경로가 막 여기저기로 막 수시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한 번씩 리프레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수동으로. 그래서 그거 한 가지 좀 불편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불편한 포인트가 아까 아리아를 통해서 그냥 길 안내를 했을 때는 그냥 자동으로 최적 길 안내, 티맵 추천 길 안내로 해가지고 바로 안내를 해주는데, 내가 이제 검색을 했을 때 있죠. 이렇게 검색을 하고 나잖아요. 그러면 여기 최적길, 여기 최적길은 바로 뜨는데 이 아래 있죠, 아래 최소시간 무료도로 고속도로, 이거는 한번 눌러줘야 데이터를 가지고 와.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 포인트가 좀 이제 불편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사실 이거는 사용상에 뭐 에러가 난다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니거든요. 뭐 추가적인 기능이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람이 수동으로 손가락으로 좀 몇 번 더 눌러줘야 된다라는 것 뿐이지. 그래서 요거는 티맵과 비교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좀 불편한 포인트일 수 있으나 사람마다 그 불편함을 느끼는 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길 안내를 하게 되면은 HUD에 이제 바로 길 안내가 시작이 되는데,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 사이즈가 훨씬 커지기도 했지만 현존하는 모든 HUD를 통틀어서 가장 큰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그냥 무식하게 커지기만 한 게 아니라 커진 만큼 안에 LED 칩들도 좀 더 양이 많이 들어가고 큰 게 들어가서 결국에는 밝기 싸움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밝을 때도 잘 보여야 되는 거거든. 자, 근데 그런 맥락에서 진짜 밝아지고 정말 커져서 진짜 이제는 사제 모델이지만 숫자가 비치는 그 퀄리티는 이제 순정을 따라갈 수는 없지만, 이제 순정은 HUD 전용 모델들은 이제 유리와 유리 사이에 그 빛을 투영해낼 수 있는, 그 빛을 받아내줄 수 있는 필름이 별도로 들어가요. 그래서 HUD 옵션 선택하면 가격이 확 올라가는 게 단지 요 아래 쏴주는 프로젝터가 들어간다라고 해가지고 비싸지는 게 아니라 앞유리 자체가 비싼 걸로 바뀌거든요. 그리고 앞유리 깨져가지고 교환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리 교환하는 집에서도 물어봅니다. 저기 HUD가 있는 모델인가요? 없는 모델인가요? 왜냐면 그거에 따라서 가격이 완전히 달라지거든. 아무튼 그래서 그 순정에 비할 수는 없는 거지만 이제는 진짜로 이 폰트 사이즈 있죠. 폰트 사이즈랑 밝기만 봐서는 순정 HUD 수준으로 커지고 밝아졌다는 거. 그리고 길 안내하는 게 굉장히 좀 디테일해졌는데, 자, 지금 우측 하단에 보이는 거는 도착지까지의 남은 시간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 네, 가운데는 속도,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지금 우측으로 빠지라는 거는 이제 내 다음 갈 길인데, 내 다음 갈 길 오른쪽으로 빠지는 게 언제다? 좌측 하단에 있는 8.7km 다음에. 그리고 지금 오른쪽으로 빠지는 그림이 왼쪽에 하나 더 있죠. 왼쪽에 하나 더 있는 거는 뭐다? 내가 8km 더 가서 오른쪽으로 빠지긴 빠지는데 그 빠지는 길이 고속도로 진출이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표기입니다. 자, 그리고 카메라가 나오게 되면 지금 100km 속도 제한 카메라가 나오고, 그 카메라가 어디 있다? 아래 우측 하단에 100m 앞에 있다. 그래서 카메라가 나왔을 때는 뭐 사실 도착까지 얼마나 걸리느냐는 뭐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이제 카메라가 나올 때는 이제 우측 하단에 도착까지 남은 시간이 이제 순간적으로 카메라까지 얼마가 남았나 이제 거리를 알려주는 걸로 좀 바뀌었다가 또 다시 돌아오고요. 자, 그리고 지금 터널 안에 들어와가지고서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터널 안에서의 시인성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어두워지면은 자기가 밝기 알아서 조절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정도 밝기로 이제 요렇게 잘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 조금 더 잘 반사되어서 보이라고 이 반사 필름 붙이는 게 하나 동봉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영상이 제가 필름을 붙인 상태에서 밤에 촬영을 했던 건데, 물론 영상으로만 보시면은 그 필름을 붙인 상태에서의 숫자가 더 또렷해 보일 수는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유리에 바로 쏘게 되면 이 유리가 두 겹이잖아요. 그래서 뒤쪽에 잔상이 살짝 남아요. 자세히 보시면 잔상이 살짝 남는데 그 필름을 붙이게 되면 잔상도 안 남기는 해요. 하지만 이 잔상 남는 게 저는 크게 불편하지는 않고, 그리고 오히려 필름을 붙이게 됐을 때 그 필름이 붙은 부분 자체가 좀 저는 운전에 좀 방해가 되는 요소이지 않을까라고, 이건 개인적인 뭐 개취예요. 개취. 붙였다가 마음에 안 들면 떼면 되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붙이고도 써보시고 이제 붙이지 않고도 써보시고, 네, 그렇게 해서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즘에 어지간한 차량들은 앞유리 틴팅 안 한 차들이 없잖아요. 요즘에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또 열차단 글라스가 들어가는데 그 열차단 글라스 자체가 VLT가 70% 정도 돼요. 그리고 거기다가 틴팅하게 되면은 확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웬만한 차량들은 저는 필름 없이도 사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요거는 이제 기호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지금 길 방향 안내가 지금 이제 제가 고속도로 진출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자꾸 이제 오른쪽 것만 떠 있는데, 우회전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우리가 오거리 같은 경우를 만날 수 있잖아요. 오거리. 내가 온 방향이랑 우회전 방향이랑 그 사이에 길이 하나 더 있어. 그런 경우까지도 안내해 줄 수 있는 화살표 방향이 또 하나 늘었어요. 그리고 터널 진입 표시도 있고, 그래서 터널 진입 표시가 딱 뜨면서 터널 진입까지 몇 킬로 남았다 라는 것도 뜨고, 또 뭐 휴게소 기본적으로 몇 킬로 남았다 이런 거 다 떠주고요. 지하차도 다 떠주고요. 요것도 아까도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는 하지만 저 아래 각도를 꺾어줄 수 있는 어플리케이터가 있거든요. 뭐 어떤 특정 차종들 같은 경우에는 HUD를 놓고도 이런 클러스터 같은데 이런 데 가려가지고 상관이 없을 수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대시보드 위에다가 HUD를 저렇게 떡하고 올려놔 버리면 HUD에서부터 나오는 광원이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밤에 그게 운전이 되게 불편하고 거슬리고 이쁘지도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각도를 꺾어줄 수 있는 어플리케이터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같이 나왔는데 각도가 꽤 많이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 대시보드에 올려서 이제 제가 좀 보고 싶은 편안한 방향으로 딱 세팅을 했는데 지금 카메라로 보는 거랑 저랑 이렇게 눈높이가 비슷하거든요. 지금 제 눈에도 안 보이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안 보일 거예요. 뭐가? HUD의 광원이. 그래서 낮에도 그렇고 야간에는 더더욱이나 HUD에서부터 뿜어내는 불빛을 보지 않으면서 유리에 반사되는 빛만 딱 보면서 운전할 수 있겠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디테일 하나. HUD가 요 면 있죠, 요 면. 지금 이 면. 저 면하고 저 면 테두리 있죠. 저 면 테두리에 이런 이제 케이스죠, 케이스. 그런 부분들이 불빛에 좀 예민하게 막 이렇게 반짝반짝 반사되는 그런 재질이잖아요. 그러면 또 야간 운전할 때 걔네가 가로등 빛을 받아가지고 그 또 반사되는 그 테두리가 반짝반짝거리는 걸 또 유리에 같이 튕겨버려요. 그러면 또 굉장히 꼴보기 싫을 수 있는데, 이번에 안 그래도 제가 그런 포인트 좀 잡혔나요? 라고 여쭤봤더니 딱 잡혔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진짜 좀 실사용자들 입장에서 지난번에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그 욕을 해주신 만큼, 네, 그만큼 더 신경 쓰고 그만큼 더 보완하고 사실 그만큼 가격도 좀 더 비싸진 것 같기도 한데, 지금 할인한 가격으로 전 이 가격이면은 저는 사실 이게 돈값 충분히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뭐 이게 또 기계장치만 놓고 저걸 뭐 중국에서 내가 만들어 오면은 뭐 얼마다 뭐 어쩌다 그러면은 많이 만들어다 쓰시고 그것만 볼 게 아니라 지금 티맵 API를 그대로 가져다가 오류 없이 빠르게 SK 음성인식을 덧붙여가지고 지금 사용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지금은 앞에 2km 앞에 톨게이트 있다고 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나름대로 항상 광고할 때 좋은 제품들만 그래도 좋은 가격에 여러분들께 광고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노력한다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가끔씩 정말 많이 알아보고 정말 많이 노력하고 정말 많이 써보고 했음에도 여러분들 성에 안 찰 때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를 잘 압니다. 그리고 또 저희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가 있을 때도 있고요. 자, 하지만 최소한 항상 써보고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께 좋은 부분, 아쉬운 부분, 아무리 광고더라도 가감없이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뭐 사은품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지금 요 영상 나가고 나서 한동안 네, 좀 이벤트 가격으로 판매를 하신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앱도 너무 좋아지고 네, 제품도 너무 좋아져서 한 번 더 추천을 드립니다. 안녕.